이 가장 위대한 업적은 실패를 거두면서도 계속해서 실패를 시도하는 것이다. 이 세상에는 무엇이든지 가능하다. 그러나 당신은 그것을 원하고 그것에 대한 열망을 가져야 한다. 이 열정은 마음속에서 시작하지만 그것이 전해지려면 행동으로 나타내야 한다. 그 꿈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꿈을 향해 전진하는 것은 계속되어야 한다. 영광스러운 인생은 편안한 삶이 아니라 위대한 노력이다. 내 마음을 열어라. 그리고 용기를 가지라. 그러면 세상은 당신 앞에 열릴 것이다. 성공을 위해서는 위대한 열망과 열정이 필요하다. 이 진정한 용기는 실수와 실패에 대한 공포를 극복하는 능력이다. 이 불행은 삶에서 불가피한 것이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다. 이 인생에서 가장 큰 실패는 절대 실패가 아니라 다시 일어나지 않기로 결정하는 것이다. 가장 위대한 선물은 당신 자신의 인생을 이루기 위한 믿음과 희망이다. 당신은 우리의 꿈을 이루기 위해 태어난 것이다. 그러므로 꿈을 향해 나아가라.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강하다. 그리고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이 할 수 있다. 우리는 우리가 믿는 것을 이룬다. 그러므로 우리는 좋은 것을 믿어야 한다. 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언제나 진실하고 존경받는 것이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그것은 마음으로 느끼는 것이다. 성공을 위해서는 먼저 실패를 받아들여야 한다. 당신이 마음먹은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하다. 이 인생에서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은 가장 위대한 업적 중 하나이다.